우리 친구 아주 멋진 대나무 숲에서 가네요. 이렇게. 네. 오, 멋있다. 죽순이 나와서 하는 것처럼 또 그 다음 이 방글라데시래요. 공원이래요. 네. 아, 여기.
시내가 있는 공원이에요.
아, 시내 공원.
시내가 있어요.
네, 또 옆으로 축축 나가주세요. 옳지. 축축축 위로 아래로네. 여기도 멋있고 또 축축축축축. 야, 대나무만 많이 있는 곳인데, 아, 방글라데시가 열대성, 아열대성이라 더울 텐데 이런 나무들이 아주 초록색으로 잘 있네.
그러니까 잘 자라지요. 그럼요. 사계절이 다 이루고 있죠.
그러네.
가을에는 약간 저거 하지만 자연 약간 지방으로 가면 아름답죠.
어,
저기도 그들의 자연 환경이 너무 그렇죠.
어, 바쁘게 살고, 그러네.
우리 사진이 다 올라갔어요.
다 올라. 아까 그 꼬맹이들 잠깐만 보여주세요.
이제 그만해도 될까요? 우리 이게.
네, 네.
<laughs>
그만해도 됩니다. <laughs>